제 몸이 타요?
네.
자꾸 타오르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비염에다가 천식에다가 그리고 관절염에다가 음.
네.
그리고 콩팥에도 일종의 이제 염증이 있고 이제 이런 질환들을 많이 앓게 되는 것을 우리가 결국은 이제 만성 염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이 염증 염자가 불화자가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아 맞다. 맞아요.
그만큼 만성염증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상태인 거죠.
예.
일반적인 염증의 어떤 그 불을 빨리 끄고 이 원상복구를 시키지 않으면 이 만성염증이 또 다른 질병을 계속 일으키고 온몸에 염증을 더 일으키면서 결국은 온몸을 활활 태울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진압을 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만성염증은 세포, 조직, 혈관은 물론이고요. 우리 몸속의 모든 장기를 망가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염증이 오랜 시간 조직과 세포들을 공격하게 되면 변이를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암세포로 변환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간염이 간암이 될 확률은 십 퍼센트, 식도염이 식도암으로 이어질 확률은 십오 퍼센트, 기관지염이 폐암으로 진행되는 경우 역시 이십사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
제가 최근에 그 검사를 또 했는데요.
예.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 상당히 높다라고 나오더라고요. 고지혈이 없었거든요. 근데 고지혈증이래요.
아,
혈액 속에 만성염증이 가득하면 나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런 혈액 속 찌꺼기들이 더 잘 뭉쳐지게 되면서 혈액도 끈적끈적해지고 혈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 염증이 혈관 내피세포에 문제를 일으켜서 혈관은 점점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게 됩니다.
지금 이제 보이는 두 개의 관이 혈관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네.
먼저 이렇게 이제 망치로 두드렸을 때 정상 혈관의 경우 말랑말랑하게 이제 반응을 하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오!
오! 오!
오!
오!
옆에 있는 이제 탄력을 잃은 딱딱한 혈관을 망치로 두드리자마자 바로 딱 부러지는 거죠.
오! 예. 와.
그만큼 혈관의 이제 탄력성이 중요한 건데요.
깜짝이야.
우리가 만성 염증으로 혈관이 손상되게 되면 저렇게 이제 딱딱해지는 상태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혈관이 딱딱해지면 작은 충격에도 저렇게 터질 수 있다.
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일반적으로 만성염증이 궁극적으로는 저렇게 심혈관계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